자, 그 다음에 우리 뒤에 보면 summing up 한번 가볼게, 얘들아. Summing up에서 다른 거는 다 잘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뭐가 틀렸냐면 어, 여기 맨 끝에 있는 거 두 개가 조금 오답이 있어서 요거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너희가 먼저 없애야 된 것 요거 다 썼던 거거든요. 그리고 결국 남는 게 spread, introduced 요거 두 개를 조금 섞여서 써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앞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본문에 보면 아래쪽에 여기 나오죠. Italian 이민자들은요, 피자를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해서 처음에 이탈리아 사람들이 도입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자, and now 여기 from 바로 아래줄에 있죠? From the U S, pizza spread everywhere else. 피자는 everyone else가 무슨 말이겠어? 다른 나라. 뒤에 보면 now it is really an international food. 그것은 international food입니다. 그러니까 국제적인 food입니다라고 한다는 건 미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 있는 다른 나라에도 소, 퍼졌습니다라는 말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각각이 들어갈 알맞은 말은 여기 첫 번째 칸에는 introduced, 두 번째 칸에는 spread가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우리 오형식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오형식에서는요. B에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자, 우리 부모님은 나에게 열심히 공부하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동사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지? Tell은요, 우리 사형식으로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또 쓰일 수 있지만 또 어떻게도 쓰일 수 있냐면 tell이 나오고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는 것을 말하다라고 쓰일 수도 있어. 그래서 항상 동사와 목적격 보어의 형태를 잘 생각을 해서 짝꿍을 맞춰서 기억을 해줘야 돼요. My parents told I가 아니고 me. 그 다음에 그냥 study가 아니라 to study. 뭐 때문에? Tell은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기 때문에. 오 번요. 담요는요, 우리를 따뜻하게 해줍니다. 자, the blanket keeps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하는 목적격 보어 자리야. 그런데 여기 우리 을 자리이기 때문에 그대로 주어처럼 쓰는 게 아니라 우리를 we, our, us 목적격 형태 적고요. 그 다음에 따뜻하게라고 해서 선생님이 부사 적으면 안 된다고 했어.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이거든요. 따뜻하게지만 항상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는 부사가 들어올 수 없고 형용사가 와야 돼서 그냥 그대로 warm 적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뒤로 넘겨서 우리 워크북의 B 한번 가볼게요. 워크북 B의 삼 번, 오 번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틀려서 설명을 해줄 건데 선생님이 볼 때 삼 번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
헷갈릴 것 같아. 왜냐면 얘들아, make가 진짜 많이 들어갈 수 있거든. 삼형식에도 들어갈 수 있고 사형식에도 들어갈 수 있고 오형식에도 들어갈 수 있고 심지어 오형식은요. 원래 make하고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두 가지를 올 수가 있어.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세 가지가네요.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명사가 올 수도 있고 그리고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어. 진짜 많이 올 수 있다. 그지? 그래서 형용사가 올 때는 해석할 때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들다로 해석이 되고 명사가 올 때는 목적어를 명사로 만들다라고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올 때는 사역동사라고 해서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게 시키다라고 해석하는 거 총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죠? 선생님이 그래서 이거 되게 긴 시간 동안 설명했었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에 형용사도 올 수 있고 명사도 올 수 있는데 뒤에 better person은 더 나은 사람이라고 해서 명사구를, 그러니까 여기 더 나은이라는 형용사가 있지만 결국은 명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명사가 온 거고요. 그 다음에 better는 더 나은이라는 형용사가 온 거야. 어, 선생님, 분명히 make 뒤에는요, 형용사랑 명사 둘 다 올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럼 이건 둘 다 동그라미인가요? 아니요. 뭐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a 때문에. 얘들아, a가 있으면 뒤에는 뭐가 옵니까? 오, 명사가 와야 돼. 관사다, 그치? 그래서 정답은 better person이 정답이에요. 자, 근데 오 번 Sarah expect, 동사가 expect예요. expect 목적어 to 부정사. 해석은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는 것을 기대하다. 이렇게 해서 expect가 나오면 항상 뒤에 to 부정사를 쓴다는 걸 기억해 줘야 돼. 그래서 뒤에는 to arrive. 알겠죠? 뒤로 넘겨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전거 독해인데 해볼게. Scottish blacksmith 찾아볼래? 오케이. 자, Scottish는 스코틀랜드인의예요. 스코틀랜드인의 대장장이인데요. Named Kirkpatrick Macmillan 이라는 사람이래. Kirkpatrick Macmillan이라는 사람으로 이라고 불리는 대장장이는, 대장장이가 뭐야? 띵띵띵띵띵띵 철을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만드시는 분을 대장장이라고 하죠. 어, add 더했습니다. The foot pedal, 발 페달을 더했습니다. To supply power to the back wheel. 뭐 하기 위해서? 뒷바퀴에 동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보라 색깔 볼게요. 해석 잘못했는 친구는 고쳐주세요. 자, 보라 색깔에서는 선생님이 왜 요걸 줄쳐놨냐면 다 같이 consider에 대한 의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얘들아, consider는 뜻이 두 가지가 있어. 그런데 두 가지 진짜 잘 쓰이는 거거든. 둘 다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자, consider는요, 깊게 생각하는 거. 고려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거 되게 많이 쓰이는 거 맞아. 그래서 이렇게 적은 사람 많았거든. 그런데 이거 말고 뭐뭐로 여기다, 간주하다라는 말도 있어. 자, 그러면 해볼게. 이것은 간, 고려해집니다. 첫 번째 현대 자전거로 일지. 그러니까 이것이 깊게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것은 여겨집니다. 첫 번째 자전거로. 어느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 그렇지. 여기다가 되겠죠. 이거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 뭐야? 이 자전거, 바로 앞에 있는 이 blacksmith가 만드신 자전거를 얘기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여겨집니다. 첫 번째 현대 자전거로요. 왜냐하면 the rider, rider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는 사람은 didn't have to 너무 중요해요. 뜻이 뭐냐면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이거 have가 있어서 가지지 않았다라고 되게 많이 했거든. 근데 지금 좀 외워주세요. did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뜻으로, 왜냐하면 자전거를 운전하는 사람은 뭘 할 필요가 없어. touch the ground. 땅을 다 터치할 필요가 없었대. To power it. 그것을 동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자, 선생님이 사진을 찾았어. 이거래요. 첫 번째 만든 그 자전거. 이분이 만드신 거. 응? 뒷바퀴 연결돼, 아, 요, 여기 이렇게 연결되는 건가? 이게, 아이고. 이게 이, 이, 이렇게 연결되는 건가요? <laughs> 모르겠어요. 원리는 모르겠지만 여튼 찾아보니까 요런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어, 밑으로 내려가서 he made the pedal. 자, 그리고 그는요, 새로운 사람이야. French라는 사람이에요. 아니지, French 캐리가 아니고, 아, 피에르. 어렵다. 프랑스어. 미초스래. 피에르 미초스는요, 어, 천팔백육십삼 년에 아, 뭔가를 더 만들게 됐는데 그는 페달을 만들었대. 어떤 페달이냐면 directly 직접적으로 동력을 공유, 공급하도록. 자, 여기서 해석이 너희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얘들아, 여기 make지. 그치? 어, 그리고 the pedal 이게 목적어, 부사는 괄호죠. 파워 동사인 거야. 사역 동사인 거야. 그래서 목적어가 여기 원래는 목적격 보어 자리다, 그치? 목적격 보어 하도록 시키다. 이렇게요. 그러면 페달이 직접적으로 첫 번째 휠의 바퀴에 동력을 공급하도록 시켰습니다. 이렇게. 자, 콤마 which 또 나왔네. 선생님이 콤마 which 나오면 그랬는데 라고 하면 된다 했지. 그럼 다시 해볼게. 그는요, 만들었습니다. 페달들이 직접적으로 첫 번째 바퀴에 동력을 가하도록 했는데 required, 요구했습니다. 그것이 to be quite, 꽤 large, 크도록. 여기서 말하는 it은 뭘 얘기하는 걸까? 첫 번째 있는 그 앞바퀴를 얘기하는 거야. 그림을 볼게요. 요렇게 생겼대. 앞바퀴가 진짜 크다, 맞지? 어, 어디 갔지? 앞바퀴가 진짜 크고 뒷바퀴가 조금 작고. 우리 책에 있는 바퀴 사진은 훨씬 더 컸던 것 같은데, 엄청 컸던 것 같은데, 어떻게 중심을 잡을지도 모를 만큼 컸던 것 같은데, 그쵸? 그래서 요런 거래요. 자, 그 다음에 밑에 하늘 색깔이 아니죠. <laughs> 어디지? 이건 아까 바퀴 했던 것 같고, 어, 요까지다. 음, 해석은 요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어, 선생님도 하나 찾았거든? 자전거. 뭐냐면 앞과 뒤의 크기가 비슷하면서 이렇게 체인 달려있는 거. 우리가 요즘에 보고 있는 자전거 형태랑 개 현대에 비슷한 거. 그리고 맨 마지막에 누군가가 여기 호스를 이용해서 고무를 이용했다는 거. 원래는 이게 철로 이루어져 가지고 어떻게 써? 충격이 있으면은 고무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흡수해 줄 텐데 고무가 없으니까 이거 막 덜컹덜컹덜컹덜컹 거리면서 막 엉덩이 방아를 막 찍게 된 거야. 얼마나 아팠을까. 음, 그래서 새롭게 발견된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뒤로 넘겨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요거 판서 있는 건 잠깐 지우겠습니다. 뒤로 넘겨서 문제 이 번이랑 사 번 한번 해볼게요. 자, 맞으면 true, 틀리면 F 인데 자, 컬패트릭 맥밀리언은요, 사용했습니다. 페달을요, to power the back wheel. 뒷바퀴에 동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페달을 사용했습니다. 라는 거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있죠. 이 사람은 foot pedal을 back wheel, 뒷바퀴의 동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그래서 맞는 내용입니다. True.